내가 꼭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한 단원 있죠? 소위 자신 있는 단원. 자신 있는 단원. 문제를 내가 진짜로 맞추는지. 솔직히 자신 있는 단원은 정답률이 얼마나 나와야 돼요? 정답률이 어, 한 구십에서 백 퍼센트 요 정도 맞추는지 여러분이 화-, 파악하는 거. 이거를 완전하게 이렇게 만들어 놔야 이제 시험 때까지 이 단원은 공부 안 하는 거였죠? 뭐, 뭐 공부해야 돼요? 민법이랑 산재법 이런 거 공부해야겠죠. 그렇죠? 그래서 확인, 요거 확인, 잘 풀고 있는지 확인. 이게 사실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거였죠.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, 그 다음에 세 번째, 세 번째는 부족한 단원. 아, 내가 이거는 완전히 버리지 않았는데, 버리진 않았는데, 아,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. 그런 단원, 그런 단원, 부족한 단원. 이 단원을 내가 파악하는 거였죠. 어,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아. 어, 이 정도 문제면 난 풀 수 있을 것 같아. 조금만 공부하면 풀 수 있을 것 같아. 버린 단원 말고요. 어, 이런 거, 부족한 단원을 파악하는 거. 이거 파악. 어, 파악. 자, 요거. 자, 요게 이제 그 다음 중요한 거. 음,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연습 모의고사의 목표는 요 세 가지를 취하는 게 우리의 목표였죠.